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미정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바로 포항인데요. 포항하면 철강 도시의 이미지가 강하죠. 이제 포항은 철강과 더불어 이 차 전지 바이오헬스 거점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포항 융합기술산업지구 펜타시티에 들어오는 한신더휴 아파트입니다. 펜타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는 십이월에 입주를 하는데요. 무려 놀라지 마세요. 세대수가 이천백구십이 세대에 달하는 엄청난 스케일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펜타시티에는 총 사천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절반 이상을 한신더휴가 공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감히 펜타시티 랜드마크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펜타시티 한신은 특히나 가격이 착한데요. 현재 포항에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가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으로 오억 원이 넘는 데 반해 펜타시티 한신은 삼억 중반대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잔여 세대에 대해서 다섯 가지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항 신규 아파트 분양가 오억 원이 부담되셨던 분들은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 금리 때문에 망설이는 투자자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팔십사 비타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와 함께 현관으로 들어오셨고요. 신발장과 팬트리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천장부터 바닥 끝까지 많은 양의 신발을 수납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현관 팬트리 모습 궁금하시죠? 보시는 것처럼 네, 현관 팬트리가 기역자 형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골프용품이나 스포츠용품, 접이식 자전거나 유모차도 수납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현관 들어와서 공용욕실로 입장을 했는데요. 변기와 세면대, 욕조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욕실용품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공용욕실 바로 옆에는 삼 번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창문을 통해서 바깥 조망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자녀의 옷이나 가방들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입니다. 네, 복도를 따라 삼 번 방 옆에 있는 이 번 방으로 이동을 했고요. 현재는 서재로 꾸며져 있는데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볼게요. 네, 이곳은 팔십사 비타입 거실의 모습이고요. 제가 거실에 오자마자 너무나 놀랐던 부분, 감탄했던 부분이 정말 넓습니다. 네, 팔십사 타입인데 사십 평대 거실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넓은 창을 통해서, 이 통창을 통해서 바깥 조망이나 채광을 충분히 감상하시고 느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 우물형 때문에 한층 더 공간이 넓어 보이고 깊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거실창과 주방창이 맞통풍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판상형이 팔십사 비타입인데요. 주부님들이 걱정하시는 환기 문제도 좀 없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앞쪽 보시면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 냉장고 넣으실 수 있고요. 사 인용 식탁을 놔두고도 충분한 여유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디귿자형 구조로 현재 주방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놀란 점이 상판만 엔지니어드 스톤이 아닙니다. 상판부터 천장 끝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설계를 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에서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은 공간이 있는데요. 따라오시죠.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방 장식장과 팬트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네 개의 방을 갖고 싶다. 나는 삼 번 방, 이 번 방, 알파룸, 안방, 방이 네 개가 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곳 팬트리를 허물어서 알파룸으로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곳은 현재 장식장과 주방 팬트리를 선택한 모습이고요. 자, 기존에는 알파룸으로 쓰여져야 할 공간이기 때문에 팬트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하나의 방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청소용품이나 아니면 커피포트, 토스트기, 상온식품들 전부 보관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주방 팬트리에도 창문이 설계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쾌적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로 가볼게요. 네, 저와 함께 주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로 오셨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병렬로 놔두시고도 여유 공간들이 있어서 분리수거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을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창문도 설계가 되어 있네요. 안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네, 굉장히 모던하게 꾸며져 있는 안방으로 오셨고요. 부부의 침대를 놔두고도 양옆으로 여유 공간들 충분하게 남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 안쪽에는 대피 공간과 실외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부부욕실 만나볼 텐데요. 파우더룸 같은 경우에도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고요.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드레스룸은 정말 놀랄 부분이 팔십사 타입인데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양옆으로 부부의 옷들 보관 가능하고 창문을 통해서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은 부부 욕실인데요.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보실 수 있고요. 욕실용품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팔십사 비타입 둘러보셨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최대 규모의 한신더휴, 주목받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삼억 원대 분양가에 뛰어난 미래가치 그리고 프리미엄이 더해져 정말 살고 싶어지는 곳인데요. 현재 자녀 세대에 대해서 다섯 가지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서둘러 오셔서 원하시는 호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게 좋겠죠? 모델하우스는 포항시 남구 죽도동에 있습니다. 꼭 전화하셔서 방문 예약하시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어지신다면 위에 나가는 대표번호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많은 장점이 있어서 오늘 제가 하루 안에 소개를 못 해드리는 부분이 아쉬운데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시면 더 큰 매력을 알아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포항 펜타시티 한신더휴에서 아나운서 김미정이 알려드렸습니다. 안녕!